네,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예, 일하다가 이쪽 전에도 한번 먹었었는데 여기가 약간 언덕이라 높은 지대인데 약간 자연 속입니다. 나무들이랑 이쪽 약간 조그만 산인 것 같은데, 예, 그늘 잘 찾아가지고, 예, 오늘 아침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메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무슨 일이든 하려면 사전 준비가 필요하듯이, 예, 오늘 또 일을 하려면 배를 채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 두부김치 특유의 아주 순수한 냄새 아주 좋습니다. 예, 볶음김치가, 예, 아주 맛깔스럽게, 예, 맛있을 것 같고 냄새 또한 강력합니다. 어우, 뜨겁습니다. 프라이 두 개, 예, 안에 밥까지 아주 푸짐하게 들어있는 것 같은데 아주 따뜻하게 잘 먹으면 될 것 같고, 아, 미역국입니다. 아, 오늘이 목요일이구나. 아버지 생신인 것 같은데. 자, 미역국 고기가 부드러운 고기 다시 들어가 있고, 아버지 생신 음력인데, 예, 다시 달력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아주 맛있다. 저도 모르게, 예, 아주 맛있다는 말이 나왔는데, 와, 정말 국물이 아주 맑고 시원하면서도 기름기도 살짝 있고 고기가 아주 듬뿍 들어왔습니다. 와, 어머니께서 보통 아롱사태로 이제 미역국을 끓이시는데 부드러운 거 보니까는 아롱사태? 그 이상의 부드러움이 느껴집니다. 와, 거의 절반 이상이 줄어버렸습니다.
밥이 아주 맛있습니다. 밥만 먹었는데 달짝지근합니다. 밥을 또 아주 좋은 쌀로 정성스럽게 하신 것 같은데 오늘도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후라이는 언제나 사랑이기 때문에 이 후라이에다가 볶음김치 올리면은 정말 맛있습니다. 어릴 때 볶음밥 해가지고 계란 이렇게 입혀서 오므라이스 먹었었는데 그 볶음밥이 이제 김치볶음밥이니까요. 그 오므라이스 먹을 때 그 향과 맛이 살짝 느껴집니다. 너무 맛있네요. 왜냐면 오므라이스에도 계란과 케첩이 들어가고 김치가 이렇게 쫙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만 먹어도 유독 맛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밤에 비가 오고선 오늘 날이 좀 개면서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약간 기온이 찬 듯한 그런 느낌 있지 않습니까? 뭔가 말끔히 씻겨 내려가고 약간 선선한 느낌에서 먹어서 그런지 말씀 드리는 순간 해가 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구름 아주 예쁘게 떠 있습니다. 여기가 약간 고지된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네, 아주 좋습니다. 뭔가 이렇게 자연 속에서 먹는 듯한 계란 두부.
오늘 반찬 메뉴도 자연과 잘 어울리는 메뉴입니다. 그냥 뭔가 무겁지 않은 두부, 계란, 케찹? <laughs> 케찹, 김치, 미역국. 햇빛 때문에. 아, 오늘 벌써 목요일입니다. 피로감이 좀 쌓이고 있는데 오늘은 조금 그래도 부지런히 하다 보니까는 아직 9시가 안 됐습니다. 평소보다 조금 빠른 것 같은데 여기 코스까지 온 거 보니까. 아, 오늘 내일 잘 컨디션 조절해서 일한 다음에 또 일주일을 잘 마무리하고 완성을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순식간에 오늘 먹어보는 것 같은데. <laughs> 뭔가 내가 목표가 있고 이루고자 하는 바가 있으면 피곤하고 매번 반복되는 일주일이지 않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토요일까지 좀 일하기 때문에 토요일날 퇴근해서 오우씨, 파리가 들어왔네. 토요일날 같은 경우는 깔짝 그냥 저녁에 잠깐 쉬고, 일요일도 어영부영 쉬고 좀 지내다 보면은 그냥 일주일이 그냥 없어지는데, 좀 피곤하고 지루하고 뭔가 재미없다고 좀 힘들 때는 좀 재미도 없고 좀 그럴 때가 있는데, 내가 목표가 있고 뭔가 조금이라도 더 열심히 하고, 응? 뭘 하려면 뭐 생각을 하고 이제 도전을 하게 되고, 도전을 해서 뭔가를 하려다 보면은 고민하게 되고, 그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또 공부하게 되고, 계속 그렇게 반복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계속 할 텐데, 응? 드리고 싶은 말은 그런 힘들고 지루한 과정들이 내가 목표가 있고, 응? 어떤 그런 강한 동기부여, 믿음이 있으면, 응? 그런 과정들이 그리 지루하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지나고 봤을 때, 시간이 지나고 나서 뒤돌아서 봤을 때, 응? 그게 뭐 지루하지만은 않았고, 응? 어떤 그래도 조금씩 나아지는 부분이 있었으니까, 응? 괜찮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그 순간, 그 현실에 몸담고 있는 그 순간들만큼은, 응? 힘들 수가 있다는 건데, 예. 뭔가 그래도, 응? 내가 목표가 있으면 좀 뭔가 긍정적이 될 수 있고 한 번이라도 더 웃을 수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무슨 소리지? 들리십니까? 약간 매미 소리가 벌써 나는 것 같습니다. 맴맴맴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소리가 약간 매미 같습니다. 아우.
<clears throat> 예. 아침밥도 아주 든든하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이틀만 또 열심히 하면은 주말이니까 다들 힘내시고, 예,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예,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오늘도, 예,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